우주 공간, 진공. 우리는 아무것도 없다고 배웠습니다. 텅 빈 공간, 비어있는 허공, 무. 하지만 양자물리학은 충격적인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진공 1제곱센티미터에는 우주 전체의 에너지보다 많은 에너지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로포인트 에너지입니다. 절대 0도 마이너스 273.15도씨에서도 모든 운동이 멈춘 것처럼 보이는 그 순간에도 양자장은 격렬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7편까지의 여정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관찰하는 법을 배웠고 중첩된 가능성을 이해했으며 양자 얽힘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았습니다. 새로운 우주로 점프하고 그것을 고정시키고 장벽을 뚫는 법까지 배웠습니다. 이제 마지막 비밀입니다. 우주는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 무한합니다. 1948년 네덜란드 물리학자 헨드릭 카시미르의 실험. 그는 진공 속에 두 개의 금속판을 아주 가까이 놓았습니다. 만약 진공이 정말 비어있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두 판은 서로를 향해 끌어당겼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공이 사실은 끓어오르는 에너지의 바다였기 때문입니다. 양자요동이라 불리는 이 현상은 진공에서 입자와 반입자 쌍이 계속해서 생성되고 소멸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로포인트 필드입니다. 천체물리학자 해럴드 퍼토프 박사는 계산했습니다. 커피잔 하나 크기의 진공에 담긴 에너지로 지구의 모든 바다를 끓일 수 있다. 상상이 되시나요? 당신 주변에 비어있는 공간은 사실 무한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니콜라 테슬라는 이미 100년 전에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오면 인류는 우주의 무한한 에너지를 자유롭게 사용하게 될 것이다. 그 에너지는 어디에나 있다. 테슬라의 예언은 맞았습니다. 에너지는 정말 어디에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은? 기회는? 사랑은? 린 맥타가트는 필드에서 과학 저널리스트 린 맥타가트는 수십 년간의 연구를 종합하여 결론 내렸습니다. 우주는 거대한 양자장으로 연결되어 있다. 모든 정보, 모든 가능성이 이 필드 안에 존재한다. 제로포인트 필드는 단순히 에너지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렉 브레이든은 신성한 매트릭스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필드는 컴퓨터의 하드드라이브처럼 모든 가능성을 저장하고 있다. 당신의 감정과 믿음이 검색어가 되어 그중 하나를 불러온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정확히 이해하세요. 당신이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양자장에 존재합니다. 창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접속하기만 하면 됩니다. 돈이 부족하다고요? 아닙니다. 우주는 무한한 풍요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회가 없다고요? 아닙니다. 모든 가능한 기회가 이미 필드에 있습니다. 사랑할 사람이 없다고요? 아닙니다. 완벽한 관계의 모든 버전이 중첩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결핍의 주파수로 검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라는 주파수로 필드를 검색하면 필드는 정확히 돈이 없는 현실을 되돌려 보냅니다. 기회가 없어라고 방송하면 우주는 기회가 없는 채널을 재생합니다. 검색어를 바꾸세요. 주파수를 바꾸세요. 양자물리학이 발견하기 수천 년 전, 인문학은 이미 이 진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노자, 도덕경. 돈은 비어있으나 쓸수록 고갈되지 않는다. 깊고 깊어서 만물의 근원인 듯하다. 노자는 2500년 전에 제로포인트 필드를 도라고 불렀습니다. 비어있지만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역설적이지만 정확한 표현입니다. 예수 마태복음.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다. 예수는 우주가 yes라고 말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당신이 구하면 우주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찾으면 이미 거기 있습니다. 루미 13세기 수피 시인. 당신이 찾는 것이 당신을 찾고 있다. 양자 얽힘을 완벽하게 표현한 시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은 이미 당신과 얽혀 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찾는 만큼 그것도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과학과 영성이 같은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주는 무한합니다. 결핍은 환상입니다. 무한한 풍요의 필드에 접속하는 네 가지 방법. 1. 감사 주파수 증폭. 이미 가진 것에 집중. 없는 것을 보면 결핍 주파수를 방송합니다. 있는 것에 감사하면 풍요 주파수로 전환됩니다. 매일 아침 나는 무엇을 가지고 있다. 10가지 나열. 이미 받은 것처럼 감사. 무엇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형. 2. 비움의 기술. 진공을 만들어라. 자연은 진공을 싫어합니다. 당신이 공간을 비우면 우주는 즉시 그것을 채우려 합니다. 물리적 비움, 안 쓰는 물건 버리기, 새로운 것이 들어올 공간. 정신적 비움, 걱정, 불안, 집착 내려놓기, 새로운 가능성. 시간적 비움, 멍 때리는 시간, 직관과 영감이 들어옴. 3. 우주은행 시각화. 제로포인트 필드를 우주은행이라고 상상하세요. 당신의 계좌에는 이미 무한대의 잔고가 있습니다. 매일 1분 눈 감고 우주은행 계좌 확인. 필요한 것을 인출하는 장면 생생히 상상. 이미 받았다는 확신으로 일상생활. 4. 무한순환 만들기. 받고 주고받고. 에너지는 흐를 때 증폭됩니다. 받기만 하면 막힙니다. 주기만 하면 고갈됩니다. 받은 것의 10%를 즉시 다른 곳에 흘려보내기. 돈, 시간, 지식, 사랑. 무엇이든 순환시키기. 우주는 무한하다는 확신으로 베풀기. 순환이 빠를수록 풍요는 커집니다. 8편에 걸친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1편에서 우리는 관찰이 현실을 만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2편에서 모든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3편에서 우주 전체가 얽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4편에서 원하는 우주로 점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5편에서 그 우주를 고정시키는 법을 익혔습니다. 주파수 실천편에서 일상 속에서 진동을 조율하는 법을 실천했습니다. 7편에서 불가능한 장벽을 뚫는 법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8편에서 우주는 무한하며 당신은 이미 그 무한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당신이 결핍을 느낀다면 그것은 우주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결핍의 주파수로 제로포인트 필드를 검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검색어를 바꾸세요. 우주는 이미 당신에게 yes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당신은 특별합니다. 8편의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지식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이 채널의 주파수를 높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전할 수 있게 합니다. 집단 의식의 힘 기억하시죠? 함께 관찰하면 현실화가 빨라집니다. 만약 중간부터 보셨다면 처음부터 순서대로 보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각 편이 다음 편이 기초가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추천 시청 순서 1편 관찰이 현실을 만든다 이중슬릿 실험, 2편 중첩된 가능성 슈뢰딩거의 고양이, 3편 양자 얽힘 우주적 연결, 4편 평행우주 이동의 3단계, 5편 양자 제논 효과 현실 고정, 주파수편 일상 속 주파수 조율법, 7편 양자 터널링 장벽 돌파, 8편 무한의 법칙. 지금 이 영상 설명란에 전체 재생 목록 링크가 있습니다. 8편을 모두 보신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이제 무엇을 압니다. 형식으로 8편의 여정에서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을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깨달음이 다른 이들에게 영감이 됩니다. 우주는 무한합니다. 당신도 무한합니다.